아, 또 누구야?
뭐 형, 봉수야.
왜?
큰일 났다.
무슨 일 있어?
우리 집
우리 집.
변기가 막혔다?
변기?
화장실 좀 쓰자.
진짜. 어우. 아, 우리 집도 막힌 거 아니야?
깨끗이 흘려보냈어. 블랙홀처럼.
아, 뭐 무슨 소리야. 아우, 뭘 먹은 거야? 아우, 냄새.
우리 봉수 뭐 하고 있었는지 한번 볼까?
아, 형!
유후.
아, 좀 가라고. 아, 좀.
공부하고 있었구만, 우리 봉수.
응, 빨리 가, 그냥.
근데 우리 봉수 아직 취업에 대해 중요한 포인트를 못 찾은 것 같아.
아, 이상한 소리 빨리 가, 그냥. 아, 진짜.
아니야. 토익, 토플 뭐 다 중요하지. 근데 넌 지금 큰 실수를 하나 하고 있어.
실수?
응. 아주 많은 사람들이 하는 그런 실수지. 응. 넌 그 중에 한 사람인 거야.
그 실수가 뭔데? 요.
알고 싶어?
네.
맨입으로?
오.
맛있다. 넌 왜 안 먹냐?
이거밖에 없어, 이거밖에. 그 아까 말한 그 실수가 뭐야?
뭐가?
아까 형이 말했던 거 내가 뭐 큰 실수하고 있다며.
너 갑오개혁이 언제 일어났는지 아냐?
가보게? 그게 뭐더라?
그러면 5.18, 그 5월 18일이 무슨 날인지 알아?
스승의 날 아니야. 선생님 찾아가지고 인사드린 날. 아닌가?
뭐지?
왜 안 왔어?
갑오개혁. 1894년 7월 초, 1894년 7월 초부터 1896년 2월 초까지 약 19개월간 3차에 걸쳐 추진된 일련의 개혁운동을 말한다. 5.18 운동. 1980년 5월 18일부터 27일까지 전라남도 광주시에서 일어난 군사정권의 부당한 독재에 항거하여 일어난 운동. 우와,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사건들이지.
형. 형 생각보다 똑똑하다. <laughs>
봉수야.
형.
토익, 토플 다 중요하지.
응.
제2외국어? 물론 잘해야 돼. 근데 우리나라 역사를 모르는 우리 같은 청년들을 우리가 가고 싶어하는 그 기업에서 좋아라 할까?
응. 싫어하겠지?
싫어하겠지. 봉수야.
형.
그래, 한국사.
응.
우리나라 역사를 모르는 청년들은 미래에 대한 입사에 대한 미래가 없다.
없다! 없다.
그래, 이제 좀 감이 오나?
<laughs> 형 진짜 고마워. 나 형 때문에 이번에 취업할 수 있을 것 같아, 왠지.
그래, 임마. 힘내, 어? 포기하지 말고.
고마워요. 아, 맞다. 형, 그 뭐냐, 이번에 그 공무원 시험 본 거 어떻게 됐어?
나? 그거 떨어졌지 뭐.
떨어졌어?
응.
야, 진짜. 아니, 뭐 형 같은 인재를 떨어뜨리냐? 어?
그러니까.
내가 보기에는 형, 그 회사가 문제야. 형이 문제가 아니라, 진짜.
아니야, 근데 그거 토익 점수 부족해서 떨어진 거야.
왜?
응.
그, 형 지금까지 본 면접 결과가 다 어떻게 돼?
나 다 떨어졌지? 지금 이러고 있겠냐?
다. 응. 떨어진 이유가 토익, 토플?
토익, 토플, 점수 미달.
그렇구나. 그렇구나. 다 중요하네. 아, 그만 먹어, 이씨. 우리 형이 왜 먹어? 씨, 내놔, 씨. 괜히 사줬어, 씨. 짜증나.
배그 하실?
안 해. 형이나 해. 취업할 거야.
왜? 배그나 하자.
취업할 거야.
오늘만 좀 놀고 하자. 생각으로. 일단 내놔.
어휴, 이 철부지들 여러 가지 준비하느라 고생하네요.
내 한번 마셔. <laughs>
힘내요, 봉수 씨.